교회는 예배드리는 곳이고, 교회는 말씀을 선포하고 배우는 곳이고, 교회는 기도하는 곳이고, 성도의 친밀함, 동료의식, 협동심이 있는 곳입니다. 이 교회를 지키고 세우려면 많은 일꾼이 필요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늘어나면서 집사가 필요하게 됩니다. 아, 교회가 여러 곳에 세워짐으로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교사, 선지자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교회가 그 지역에 뿌리 내리고 이제 지역교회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성도를 목양할 목사와 장로가 세워지게 됩니다. 교회에 세우는 일꾼을 뽑을 때 그래서 기준이 둘로 나뉘게 됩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향한 헌신, 믿음, 사랑이고요. 또 하나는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자질, 지혜, 은사입니다. 초대교회가 로마를 이길 수 있었던 이유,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문벌 좋은 사람 많지 않고 힘 있는 자 많지 않고 온갖 힘든 환경 가운데도 유지되고 발전되고 맡기신 사명 감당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께서 영적인 은사들을 붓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맥스 앤더슨은 영적인 은사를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교회를 세우기 위한 전략의 핵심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영적 은사는 뭘까요? 램지 마이클스는 개별 그리스도인들에게 몸된 교회를 세우라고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수여되는 비물질적인 선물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주신 선물 가운데 물질적인 선물도 있을 거고요. 비물질적인 선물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비물질적인 선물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평강, 비물질적이죠. 믿음, 사랑. 그러나 교회를 세우라고 주님이 주신 비물질적인 하나님의 선물, 그것이 은사입니다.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위로부터 주어지는 자질, 재능, 능력. 그런데 성령의 은사는 기존의 재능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음악적 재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령으로 더 감동적인 음악을 연주하게 됩니다. 없던 재능이 또 살아나기도 합니다. 필립 샤프의 설명에 의하면 그 기원은, 은사는 초자연적입니다. 그러나 자연적인 덕성과는 상응합니다. 그것이 발휘될 때는 더 고등한 행위로 끌어올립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몸을 섬기게 하는 것이 은사입니다. 네, 밖에서 예수 믿기 전에 잘하던 것이 교회 와서 교회를 위하여 주님께서 또 사용하시는 겁니다. 밖에서는 잘 못했는데 교회 와서는요, 자기도 몰랐던 은사가 여기서 발견되고 주어지는 두 가지가 다 있는 겁니다.
성경에는 이런 은사들이 여러 개가 소개됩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팔 절 십일 절에 아홉 가지 은사가 나옵니다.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 병 고치는 거, 믿음, 능력, 예언, 방언, 영들 분별함, 방언 통역함. 근데 로마서에 오면 일곱 은사가 나옵니다. 예언, 섬기는 거, 가르치는 거, 권위하는 거, 구제하는 거, 다스리는 거, 긍휼. 좀 다르죠? 에베소서 오늘 본문에 보면 다섯 가지가 나옵니다. 사도, 선지자, 복음 전하는 자, 목사. 다 다르죠? 베드로전서에 보면 은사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선한 청지기처럼 봉사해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뭐냐 하면 하나님이 부으시는 은사는 교회 형편 따라, 지역에 따라, 또 역사적인 시점에 따라 그때 꼭 필요한 것만 주어진다는 겁니다. 병 고치는 은사는요, 예수님 당시 제자들 아주 중요했습니다. 지금은 거의 없습니다. 병원에 가면 더 잘 고칩니다. 그때까지 주신 겁니다. 예언의 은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완성될 때까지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대언하는 자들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성경이 완성됐습니다. 더 이상 예언의 은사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은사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항상 은사는 굉장히 역사적인 것이고 그리고 현재 진행적인 것이다. 그리고 주신 자도 하나님이요, 취하신 자도 하나님이시다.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께서 필요할 때 주시고 다 역할이 끝나면 가져가시는 것이 그게 영적인 은사입니다. 지금까지 계속되는 게 있죠. 오늘 본문도 다섯 가지 은사가 나오는데 사도와 선지자는 끝났습니다. 계속되는 게 있습니다. 목사요, 복음 전하는 자요, 교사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나에게 은사가 있는지를 발견하고 그 발견한 것을 바르게 사용하는 길은 어디에 있을까요? 오늘 십이 절에 보면 이 세 과정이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이는 성도를 온전케 하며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자, 이게 세 가지가 나오죠. 성도를 온전케 하고 봉사일을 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자, 이 성도를 온전케 한다는 말은 뭐냐 하면 어, 잘 구비되어 있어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사를 내가 발견하고 사용하려면 먼저 잘 구비되어 있어야 되는데 뭘 구비되어 있어야 될까요? 예배에 잘 구비되어 있어야 됩니다. 기도에 잘 구비되어 있어야 됩니다. 말씀에 잘 구비되어 있어야 됩니다. 성도가 누군지를 동료의식과 가족의식과 협동심이 잘 구비되어 있어야 됩니다. 사로잡힌 자를 사로잡으시고 은사를 주셨다 되어 있습니다. 주님께 사로잡혀야 됩니다. 그 말씀에 사로잡히고 그 기도의 축복을 알고 있고 이것이 뭡니까? 구비되는 겁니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게 먼저 되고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주님께서 은사를 주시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봉사일을 하게 하며 은사를 발견하기 위해서 두 번째는 이 봉사를 많이 해야 됩니다. 우리 은사는 섬기라고 준 거기 때문에 많은 섬기는 가운데 나에게 어떤 영적인 은사가 있는가를 발견되게 됩니다. 우리 예수님도 나는 섬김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오셨다 하셨고요. 사도를 뽑을 때도 봉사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 그래서 사도도 명예직이 아닙니다. 다 봉사직입니다. 교회 모든 일들은 다 봉사직입니다. 그래서 은사도 봉사거든요. 그래서 은사가 뭔지를 알고 싶으면 봉사를 많이 해봐야 됩니다. 그래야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특별하게 주신 게 뭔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봉사에서 봉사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게 영적인 은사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은사를 받았습니다. 자, 구비했고요. 그리고 봉사하다가 보니까 특별히 나에게 정말 이런 일을 잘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게 뭔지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은사를 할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 세 번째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십니다. 봉사할 때 정말 조심해야 될 게 이겁니다. 몸을 생각해야 되는 겁니다. 자신을 생각하지 말고요. 몸을 세우라고 주신 겁니다. 여러분, 몸을 생각하는 사람은요, 서로를 소중히 여깁니다. 왜냐하면 몸에는 많은 지체들이 붙어 있거든요. 자기만 생각하는 사람은요, 다른 사람 소중히 안 여깁니다. 자기하고 이해관계가 있는 사람만 소중히 여깁니다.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십일일이 어떤 날이냐면 드론으로 생명을 살린 첫 번째 경우입니다. 르완다에서 한 아이가 말라리아에 걸려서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이때 보통 차로 오면 세 시간 걸릴 거를 드론이 십오 분 만에 도착합니다. 그래서요, 그 아이를 살려냅니다. 드론이 처음으로 사람의 생명을 사용되는 데 쓰인 경우입니다. 이 회사가 집라인입니다. 근데 여러분, 드론 개발자만 있어서는 절대 그 아이 못 살립니다. 조종도 잘해야 되고요. 피도 보관하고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드론이 도착했을 때 그 피를 가지고 아이의 생명을 생각하며 뛰어가는 그 간호사도 있어야 이 아이가 삽니다. 여러분, 자기만 생각해서는요, 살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환자를 생각하면요, 모두가 소중한 겁니다. 몸을 생각하는 사람은요, 우리 교회 구석구석 애쓰는 사람들이 다 소중하고 다 귀하게 느낍니다. 그래서 은사를 사용할 때 몸을 생각하며 사용해야 되는 거예요. 서로를 소중히 여기고. 그리고 연결과 중재의 역할을 늘 잊지 않습니다. 서로 연결하고 서로 중재하고 상호 지지, 상호 의지, 상호 협력, 상호 지원. 이게 몸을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몸을 통해 몸과 함께 일합니다. 여러분, 손가락, 이 손가락은요, 혼자는 일할 게 얼마 없을 겁니다. 그러나 저와 함께 있으면 이 손가락은요, 굉장히 많은 일을 합니다. 여러분이 찬양팀 혼자 집에서 찬양 그만큼 할까요? 그러나요, 일 년 오십이 번 찬양 공연을 하잖아요. 몸 안에 있기 때문에 훨씬 많은 일을 하는 겁니다. 혼자 있으면 많은 일을 할 것 같지만 손가락 혼자가 할 수 있는 거하고 손가락이 몸에 딸려서 할 수 있는 하고는 완전히 차이가 납니다. 몸 안에서 몸을 통하여 몸과 함께 일하는 겁니다. 이게 몸을 세우는 자입니다. 조르조 바사리는 천오백십일 년에서 천오백칠십사 년에 태어나서 살았던 분인데요. 이탈리아 르네상스 이백 명의 작품에 대한 기록을 남긴 자로 미술 비평의 아버지입니다. 이분이 이백 명의 작가의 작품들을 다 자기가 가보고 그 작품 하나하나에 대해서, 그 작가에 대해서 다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미술을 연구하는 사람은 어디로 가야 되는가 하면 이 사람 책으로 가야 됩니다. 이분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두 갈등이 있다는 거죠. 두 사람 간의 갈등. 조각가가 위대한가, 화가가 위대한가. 화가는 화가가 위대하다 그러고 조각가보다, 조각가는 조각가가 화가보다 위대하다 그러고, 자, 조각가는 이렇게 주장한다는 겁니다. 나는 무거운 걸 다루, 다루고 있고 입체적인 걸 다루고 영원한 것을 다루고 이 조각이 얼마나 비싼 줄 아냐. 나는 비싼 걸 다루고 그래서 나는 화가보다 훨씬 위대하다는 겁니다. 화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조각가보다 위대하다. 왜냐하면 조각가는 한 사람만 다루지만 우리는 자연도 다루고 많은 사람도 다루고 동시에 많은 것들을 다 담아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위대하다. 이 바사리는 이렇게 답합니다. 하늘이 이런 잘못을 깨닫게 하려고 둘 다 잘하는 자를 보내주신다. 레오나르도 다빈치, 미켈란젤로다. 두 예술은 이들에게서 완벽하게 빛난다. 화가들은 그의 그림을 보고 놀라고 조각가들도 그의 조각을 보고 놀란다. 조각가와 화가는 한 아버지에 태어난 자매이기 때문이다. 여러분, 우리가 맡은 거 잘하면요, 다 놀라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한 아버지로부터, 한 교회 머리로부터 은사를 다 받았거든요. 그는 또 이야기합니다. 명성을 얻은 예술가는 행복하다. 더 행복한 예술가가 있다. 성품이 좋은 예술가는 더 행복하다. 더 행복한 예술이, 예술가가 있다. 가장 행복한 예술가. 그는 자기의 작품이 문학가의 서지에 전시되든지 그 작품에 등장하든지, 왜냐하면 그래야 그 작품이 영원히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얼마나 행복한가 생각해 봅니다. 우리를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실 겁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의 일부가 돼서 그 짐을 감당할 수 있는 그 영광, 그리고 그분이 주셨기 때문에 잘만 하면, 제대로만 하면 얼마나 빛날 그 일을 우리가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절대 말하지 말아야 될 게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오, 십육 절입니다. 읽어봅니다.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어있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라 인하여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 인하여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여러분, 이런 말 하면 안 됩니다. 나는 붙어있지 않는다. 나는 내 혼자 잘할 수 있다. 이런 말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하지 말아야 되는가 하면 그렇게 말한다고 안 붙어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아무리 그렇게 말해도 붙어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지금 하나님께서 맡기셨는가. 절대 이런 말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발은 발대로 중요한 역할이 있고 귀는 귀대로 중요한 역할이 있다는 겁니다. 그 역할을 하나님이 주기 위해서 붙여놨는데 나는 여기 안 붙어있다고, 나는 내 혼자 할 거라고 그렇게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히려 어떻게 이야기해야 됩니까? 십육 절 한번 읽어봅니다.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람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오히려 이런 비전을 가져야 됩니다. 내 마디를 통하여 옆에 마디가 복을 받도록, 각자 각자 마디마다 다 복을 받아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성장할 수 있도록 이런 비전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붙어있지 않다고 이런 붙어있지 않는 게 아닙니다. 주님이 붙여놓으신 겁니다. 그리고요, 우리 모두가 다, 다 소중한 역할을 하라고 주님께서 거기에 두신 겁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기를 구비해야 됩니다. 예배와 말씀과 기도와 서로에 대한 생각들을 더 거룩하고 더 신령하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요, 기회가 왔을 때 열심히 봉사해야 됩니다. 그리고 봉사할 때 늘 주의할 것은 몸을 생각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잘 되고 우리 교회가 잘 되고 우리 부서 모두가 다 잘 되고, 그럴 때 우리는 많은 일을 하게 될 것이고 교회는 이 땅에 열매 맺고 승리하는 우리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한 명 한 명을 다 소중히 여기서 붙여놨습니다. 나는 발이라고 그런 말 하지 않게 하시고, 나는 눈이 아니고 귀라서 나는 붙어있지 않겠다 이런 말 하지 않게 하시고, 나도 하나님께서 주신 좋은 직분과 역할이 있다는 것을 확신하고 예배 열심히 드리고 기도 열심히 하고 서로 귀하게 여기고 잘 구비되고 기회가 왔을 때 겸손하게 봉사하고 그리고 항상 서로를 소중히 여기며 함께 세워가고 주님의 몸된 교회 그 사명을 잘 이루기 위하여 몸 안에서 몸을 통하여 몸과 함께 많은 일을 감당하여 교회는 든든히 세워지고 우리는 성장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귀한 생명과 구원의 사역은 흥왕하게 열매 맺는 우리 이한교회 우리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